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공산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끌어서 정말 큰 승리를 이뤘지만은 이제 시작이란 것을 경고하신 전광훈 목사님께 큰 박수 부탁합니다. 종북 주사파가 있는 한 이 나라는 되지 않습니다. 김정은이 있는 한 이 나라는 종북 주사파 뿌리가 뽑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으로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대한민국 최고의 헌법학자이신 김학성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 3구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이루신 다음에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두 가지 운동을 제안하셨습니다. 하나는 자유통일, 복음통일이고 또 하나는 1천만 서명운동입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두 가지의 운동을 제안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1천만 서명운동을 제안하신 것은요, 전 목사님이 주도하셔서 정권 교체의 첫 번째 사명을 이뤄내셨지만은 윤석열 정부는 성립은 됐지만 계속 정당하게 유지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불안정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새 정부를 이끌 수 있는 법적 동력은 가지고 있지만 그를 유지할 수 있는 사회적 동력이 매우 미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윤석열 정부가 올바로 자신의 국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1천만 서명운동을 통해서 그의 사회적 동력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민족 복음화 또는 자유통일, 복음통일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평소에 늘 예수 한국 복음통일을 자신의 생명과 목숨으로 여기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 한국과 복음통일을 목숨으로 여기고 계신다면 당연한 귀결로서 한반도 전체의 복음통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당연한 귀결로 복음통일을 말씀하고 계시지만은 우리는 그 일에 앞장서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 우리 모두는 감사의 마음을 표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 자유통일 또는 복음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복음 없이 성령 없이는 그 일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 몇 주 전부터 오산리에서, 평택에서, 수원에서, 또 어제부터는 경기도 군포에서 성령운동을 계속 진행해 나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늘 생각하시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극 참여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시민단체 대표들이 모이셨는데 한 두 가지만 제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광화문 운동의 정체성을 바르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많은 사람들의 인식은요, 광화문 운동은 태극기 부대고 극우 세력인 것이고 법을 무시하는 특정 교회의 반란이다, 그런 식의 생각이 많습니다. 그러나 광화문 운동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시민이 되는 것이고 민노총 전교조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대한민국의 대응 세력이다. 이런 것들을 전체 국민에게 각인시켜줄 필요가 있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목사님이 제안하신 1천만 서명운동을 적극 참여해서 조기에 달성한다면 모든 국민들에게 광화문운동이나 광화문 세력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일거에 불식시킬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여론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 당선을 위한 예배가 있었는데 김삼환 목사님께서 영하 18도의 광화문 운동을 언급하셨는데 비록 짧은 거지만 제도권 내에서 광화문 운동을 제도 내로 편입시켰다는 데 큰 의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그 내용이 매우 짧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제도권 내에서 제도권 밖에 있는 광화문 운동을 언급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광화문 세력들이 토요일 날 구국대회를 여는데 이제껏 일반 방송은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보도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우리 운동에 대해서 왜곡과 편파가 일색인 것인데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해결될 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 자유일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을 포함해서 모든 방송들이 좌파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언론의 사명을 잊은 지 오래됐습니다. 조금이라도 믿을 수 있는 조중동도 광화문운동을 보도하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 전 목사님께서 1년에 수십억의 비용을 들어서 조중동의 광고를 싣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광화문운동에 대해서 우호적인 보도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이러한 운동과 모임이 있다는 사실을 보도해야 되는 신문의 본질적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께서는 그 언론에 대항하기 위해서 자유일보를 구독할 것을 부탁하고 계신단 말이죠. 그 말씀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명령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시민단체 대표들께서는요, 자유일보 구독은 단순한 신문을 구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를 구독하는 것이고 우리의 안보를 돈으로 사는 것입니다. 한 달에 15,000원 정도 되는 것인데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참여하셔서 신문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부탁 겸 명령을 하신 거란 말이죠. 여러분 그거 쉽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지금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자유일보라고는 신문이 꼭 필요한 것이고 10만 부 정도만 되면 이 손익분기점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력으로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단순하게 우리가 운동만 할 것이 아니라 운동을 한다라고 내세울 것이 아니라 자유신문 구독은 우리의 광화문 운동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것이고 기울어진 언론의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의 리더십에 대해서 안팎으로 공격이 있습니다. 밖에서의 공격은 5년간 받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목사님께서는 이겨내셨지만 안쪽에서도 목사님의 리더십에 대해서 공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국가의 한 또 단체의 리더를 세울 때 누구를 세울 것이며 몇 명을 세울 것이냐, 어떤 사람을 세울 것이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한 시대에 한 사람만 세운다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누구를 세울 것이냐, 그 문제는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사로잡은 자를 저는 리더로 세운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왕의 마음을 온전히 사로잡은 자에게 리더십을 준다고 저는 믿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사로잡고 있는 자가 누구겠는가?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명과 목숨을 걸고 이 운동을 하는 사람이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리더십을 주신다고 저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광화문 세력과 광화문 운동의 가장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그 리더십을 전광훈 목사님에게 드렸다고 보는 것이 매우 합리적이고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케스트라 연주할 때는요, 여러 가지 악기가 있습니다. 바이올린, 첼로 등 여러 가지 많은 악기가 있는 것인데, 악기를 연주하기 전에는요, 악기끼리의 조화를 위해서 튜닝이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튜닝을 하려면요, 기본 음이 필요합니다. 기준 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오케스트라에서는 오보에를 첫 기준음으로 삼습니다. 오보에는 전 세계의 기본 진동수인 440Hz를 가장 가깝기 때문에 모든 오케스트라는요, 튜닝할 때 기본음으로서 오보에로 하여금 소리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광화문운동의 440Hz는 누가 되어 있습니까? 말을 좀 한번 해보시죠. 자, 광화문운동의 440Hz는 누가 되어 있습니까? 두 번째, 1천만 서명운동에 담당하는 440Hz는 누가 되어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민족복음화 운동의 440Hz는 누가 되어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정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 운동을 지금 끌고 가는